자, 그러면은 자, 지금은 자, 이제 이모글루텐 단품을 하는 걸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이모글루텐. 자, 이모글루텐도 다른 글루텐과 똑같습니다. 글루텐의 기본은 자, 일 대 일입니다. 일 대 일 배합 비율은. 자, 보시면 한 컵 백 씨씨, 물 한 컵, 자, 넣으시고 똑같습니다. 이것도 물이 잘 스며들도록 이렇게 살살살살 저어줍니다. 자, 물이 다 스며들었으면 한쪽에다가, 자, 물이 다 스며들었죠? 자, 스며들었으면 한쪽에다가 이렇게 모아갖고 이렇게 해서 다른 글루텐처럼 역시 이것도 한 오 분 정도 기다려줍니다. 오 분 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모글루텐은 아까 얘기한 대로 도봉은 오 분 정도 기다려줘야 되는데 다른 글루텐, 대체로 다른 글루텐들은 오 분까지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. 한 삼 분 정도면 됩니다. 또 지금 삼 분 조금 안 되게 기다린 겁니다. 보시면은 자, 양생이 다 됐죠. 항상 뒤집어서, 자, 뒤집어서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해갖고 낚시하실 때 손물 살짝 묻히셔서 자, 다 됐습니다. 이제 쓰시면 됩니다. 역시 잘 됐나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자, 서서히 부풀면서 자, 잔분이 떨어지고 있죠.